안녕하세요, 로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바로 이월 이십오일 사당 디아트 연습실에서 현판했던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오늘은 어, 어제 올렸던 이십사일 현판 후기도 길었지만 오늘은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아요. 아무튼 바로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있던 모든 부스러분들과 한 번씩은 교환을 한 것 같고 이제 오신 분들 중에서도 받은 것들이 있어서 조금 길어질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일 부, 이 부로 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영상 시청, 영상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먼저 이것들은 주신 분을 모르는 건, 것들인데요. 이건 이제 제 도무송이랑 교환을 했어요. 근데 방탄인 줄 알고 봤는데 알고 보니 원원인 것, 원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 나눠주거나 다시 재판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지민이 포카인데 아마 찬양이가 줬던, 찬양이, 예령, 예령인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아서 먼저 소개해드려요. 그리고 요거는 어떤 분께서 주셨는데 저에게 밴드 채팅까지 넣어주셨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총 네 도안이 있고요. 요거는 쪽지까지 담겨있는데 한번 볼게요. 어, 공기 언니, 화양 언니, 로티, 쌍바님, 잠심 출처. 어, 저도 있네요. 제 물품이 들어갔나봐요. 아무튼 제 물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런 포카, 요런 포카, 포카. 아, 이 포카가 제 출처인데 이 포카를 넣어주셔가지고 제 출처를 밝혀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총 여러 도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처를 모르는 것들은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부스러분들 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으로는 니아입니다. 니아랑은 이건 우선 니아가 나눔을 했던 건데 원래는 입장하시는 분들께 한 장씩 다 나눠드리는 거였는데 아마 다 나눠드리지 못했을, 못한 걸로 알아요. 아무튼 저는 시작하기 전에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아랑 교환한 건데 우선 얘는 둘 다 지민이 포카예요. 열다섯 장 들어가 있고 앞면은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뭐 가사? 가사인가? 이거 그 세렌디피티 가사가 써있네요. 이렇게 니아 물품은 총 세 포카, 네 포카가 있어요. 그리고 슈비 언니입니다. 슈비 언니랑은 원래 이거는 슈비 언니가 이제 저한테 선물로 준 거고요. 몇 장인지 자세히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에게 선물을 주었고, 그 다음에 이건 남준이 포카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 제 물품이랑 교환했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슈비 언니와 교환하고 받은 물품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멍치입니다. 멍치 거는 이제 요거는 원래 화양이 출처고 정국이 포카인데 네 세트에서 천 원인가로 대량 용도로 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한 세트만 남아있고, 이제 이거는 제 도안 포카인데 화양이한테 도안 물품도 받았는데 그냥 조금 더 제가 가지고 싶은 마음에 세 장에 세, 다섯 장씩인가? 아무튼 네 장씩인가 해서 세 세트에 천 원으로 양도했습니다. 그리고 멍치한테 얘도 세 세트인가 네 세트에 천 원을 양도했었거든요. 근데 다 어디 갔는지 차, 지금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건 이제 떡매인데 제가 에즈랜드 발주 후기에 올렸었던 그 떡매랑 똑같은 떡매예요. 시리즈 떡매인데 제가 시리즈를 다 모으려고 이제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멍치랑 교환한 후기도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은 신라 언니인데요. 신라 언니랑은 먼 처음에 떡매, 떡매끼리 교환을 했어요. 이렇게 떡매 한 권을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이제 같은, 제가 같은 도안화분에 정국이 연결 도무송을 발주해서 도무송끼리 연결 도무송까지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건 투명 포카예요. 투명 포카가 여러 도안이 있는 걸로 아는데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요런 포카, 그리고 요런 포카, 이렇게 해서 총 세 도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손거울끼리만 교환을 받아서 손거울끼리 해서 제가 석진이, 석진옷 이제 도무, 손거울이 없어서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신라 언니랑 교환한 물품도 여기까지예요. 다음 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밴드 그 지연님, 지연님께서 주신 건데 이렇게 로티라고 적혀져 있는 봉투예요. 캘리그래피 진짜 짱짱 잘 쓰십니다. 안에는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조심히 꺼낼게요. 안에는 요런 석진이 포토카드가, 여기는 Blue, Blood Sweat Tears에서 피땀 눈물 영어로 적혀있네요. 이렇게 지연님이, 지연님 부스러가 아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선물을 주고 가셨습니다. 그 다음은 본별, 본별님인데요. 그래서 본별님이랑은 이 정국이 떡매를 교환했고요. 그리고 요런 폴라, 그리고 이런 지민이 폴라. 지민이 폴라는 버전이 두 개로 알고 있는데 아, 아니네요. 지민이도 다 버전이 다르네요. 폴라들은 다 도안이 한 종류씩이고 이제 포토카드가 두, 종, 두 도안인가 그러거든요. 이렇게 태영이랑 지민이 포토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본별님과도 교환한 물품 소개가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한율 언니 건데, 한율 언니랑은 우선은 이런 투명 포카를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지민이 투명 포카, 그리고 요런 태영이 연결 도무송, 그리고 이렇게 윤기 도무송을 대량 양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율 언니 물품 소개 마칠게요. 이건 이제 화양이와 거래한 건데요. 우선 이거는 도안 물품으로 받은 거고요. 쌍바랑 합작을 해가지고 이제 쌍바랑 합작이라 제가 두, 그 화양이가 백삼십 장이 업어서 육십오 장씩 나누어졌어요. 하나는 제가 갖고 하나는 쌍바에게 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요 포카 탑은 제가 이제 양, 대량 양도를 받은 건데, 우선은 얘를 제외, 얘, 이 도안을 제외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오천 원의 양도를 받았고요. 도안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맨 초반쯤에 한 건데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의 양도 받았어요. 얘는 이렇게 홀로그램이에요. 이렇게 화양이와 거래 물품도 다 소개 마쳤습니다. 그 다음은 찬양이인데요. 우선 이거는 이월 이십사일 홍대, 홍대 현판 후기에서도 올라갔을 텐데 이게 제가 너무 이뻐가지고 대량 교환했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씩 교환했어요. 이건 이제 예령이랑 교환한 건데요. 우선은 포토카드입니다. 요런 도안, 그리고 요런 도안, 요런 도안. 어, 여기 있다. 이거 멍치한테 양도받은 건데 여기 있었네요. 이렇게 포토카드는 있고요. 얘는 똑같은 도안인데 아마 도안이 두 개일 거예요. 이렇게 두 도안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태영이 손거울인데요. 교환을 했어요. 이렇게 손거울 교환했고, 미니 슬로건은 총 두 도안인데 저에게 그냥 주었습니다. 특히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제일, 이게 더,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마음에 드는? 딱 봤을 때 되게 어 이쁘다 하는 그런 제 스타일의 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건 양면 폴, 양면이군요. 단, 단면 폴라. 이거 이건 태영이 폴라. 그리고 이건 정국이 떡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태영, 아니, 정국이 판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호석이랑 석진이 폴라인 것 같은데 버즈, 그 도안은 다 똑같네요. 그리고 남준이랑 윤기 폴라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령이 거 소개 다 했습니다. 이건 이제 융딥, 융딥님과 이제 교환한 건데요. 우선은 요런 슬로건, 요런 슬로건 두 장에 천 원이라서 두 장 이렇게 교환했고요. 이제 이거는 폴라로이드예요. 이것도 여러 버전이 있는 걸로 알아요. 총 이렇게 네 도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배너인데 태영이 배너예요.
이렇게 생긴 태영이 배너입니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윤김님과 거래한 물품 소개 끝났습니다. 이건 이제 하영님과 교환한 건데요. 우선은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포카 두 종과 연결 도무송인데요. 이게 정국이, 석진이, 남준이, 태영이 총 네 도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런 도무송, 그리고 연결 도무송 네 장이고요. 그리고 이런 우주가 생긴 그날부터 방탄소년단 해서 요런 슬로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영님 물품도 소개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채인데요. 이 부채는 제가 하영님이나 작은 먼지, 이제 다음에 소개해드릴 작은 먼지님 둘 중에 한 분 출처인데요. 어, 뭐라 해야 돼? 한 분 출처인데 정확하게 그 두 분 중 어느 분인지 몰라서 이렇게 가운데 소개해드립니다. 하영님 아니면 작은 먼지님 출처예요. 태영이 손잡이 부채입니다. 이제 이건 작은 먼지님, 이제 작은 먼지님과 교, 교환하고 구매한 건데요. 우선은 정국이 투명 포카입니다. 도안은 하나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도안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저, 지민이 공책인데요. 이렇게 선은 없는 무선 공책입니다. 그리고 이런 포토카드 같은 거라 해야 되나? 약간 이런 건데 너무 이뻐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냥 팝셋 재질 같은 거예요. 어, 아무튼 이 사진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진이 너무 이뻐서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지민이 판스, 아웃컷 판스고요. 아트지랑 모저지랑 같이 있다네요. 그리고 이제 이건 남, 준이 엽서랑 지민이 엽서. 원래 교환 안 받으신, 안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드리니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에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윤기 떡매. 그리고 이제 슬로건인데요. 방탄보라에 그리고 뒤쪽에 디엔에이 응원법이 써있어요. 그리고 아미는 방탄이면 돼. 이것도 이렇게. 그 다음에 어거스트 D. 그리고 이제 지민이 슬로건이에요. 이런 도안해서 총 슬로건까지 네 도안입니다. 이렇게 작은 먼지님 물품 소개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르유님인데요. 르유님이랑 우선 손거울을 교환했고요. 이런 포카, 그리고 판스, 태영이와 지민이 판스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시리즈 슬로건인데 제가 현판 후기 둘 중에 하나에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그 제가 르유님 이제 단체랑 정국이 아마 태영인가 해서 막 이렇게 해서 호석이까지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제가 한 번 후기를 올렸었어요. 근데 거기에 네 도안밖에 없어서 나머지 도안들을 제가 이제 교환을 신청해서 교환을 해서 총 모든 도안 다 가지게 됐습니다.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르님 물품까지 소개를 다 마쳤습니다. 네, 이렇게 책상에 깔려고 했는데 자리가 안 돼서 바닥으로 옮겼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많이 이제 현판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아무튼 여기서 이월 이십오일 사당 디아트 연습실 현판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